안녕하세요, 쭌선생입니다. 오늘은 인천 연수역 근처에 있는 원조 닭똥집 집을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셔서 메뉴를 보시면 어, 모듬, 그 다음 닭갈비 등을 팔고 있습니다. 사이드 메뉴로는 치즈사리, 뭐 떡사리, 쫄면 등이 있고요. 가게 내부는 어, 방송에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부분을 액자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가게 내부는 어, 제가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왔었는데 그때보다는 상당히 깔끔해져 있었고요. 어, 여기 동치미가 아주 유명한데 너무 먹음직스럽죠? 동치미가 살얼음도 살짝 있고 어, 너무 시원하고 아삭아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여기 오면 동치미를 너무 많이 먹게 되는데요. 그만큼 동치미가 닭 부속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자 오늘은 어, 모듬을 시켰습니다. 이 모듬에는 아까 메뉴판에서 보셨다시피 닭갈비와 닭내장, 그 다음에 닭근위, 닭똥집이라고 하죠. 이 모든 게 다 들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 깻잎, 그 다음에 대파, 양파, 닭똥집, 닭내장, 그 다음에 닭갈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떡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약간 국물 있는 닭갈비 같은데 닭갈비랑은 좀 다르고요. 매콤달콤한 소스 맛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린이들도 매워서 못 먹거나 이러진 않고요. 살짝 맛있게 매운 정도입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깻잎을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깻잎이 좀 어느 정도 익어서 숨이 죽으면 드시면 됩니다. 이 깻잎 향이 상당히 좋아서 이 닭갈비랑 상당히 잘 어울리는데요. 저는 이렇게 똥집을 하나하나 먼저 먹어봤는데 똥집도 상당히 실하게 통통하게 되어 있고요. 저기 깻잎이랑 그 다음에 대파, 뭐 닭똥집이든 닭내장이든 이렇게 같이 드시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쫄면을 반드시 시켜야 됩니다. 먹다가 어느 정도 다 먹었을 때는 쫄면사리를 주문하면 이렇게 쫄면과 깻잎, 대파, 양파 이렇게 가져다 주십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호일에다가 부어서 어, 요리를 해주시는데요. 이게 쫄면에 국물이 충분히 스며들도록 계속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그래서 너무 빨리 드시면 쫄면에 양념이 배지 않아서 어, 별로 맛이 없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충분히 끓여서 쫄면에 양념이 벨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어, 종업원 분과 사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다 요리를 해주시고, 어, 저희는 그냥 먹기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어, 쫄면을 먹고 또, 어, 밥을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 볶음밥이 또 이 양념이 달짝지근하고, 어, 매콤해서, 어, 상당히 밥이랑도 잘 어울리는데요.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건 쫄면은 무조건 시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배가 좀 고프시면 볶음밥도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여기, 어, 인천 연수역 근처에 있는 원조 닭똥집 집은요. 일단 저도 되게 오랜만에 왔었는데 여기 오셔서 맛있는 동치미와 그 다음에 닭 부속, 닭 내장이나 똥집, 닭갈비 본인이 좋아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시켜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은 정말 아는 분만 찾아서 오시는 곳인데 좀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음식도 너무 맛있고 술 한잔하기도 좋고 밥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래서 식사하러 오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곳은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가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시고요. 닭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 좋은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